관형사 뒤에는 체언이 붙지 아니, 조사가 붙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관형사를 제외한 모든 단어 뒤에 붙어서 의미를 더해주는 거예요. 자, 조사는 어렵게 공부하려면 한참 어려워요. 즉 조사 하나를 가지고도 수십 편의 논문들이 나오고 있으니까. 그런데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건 우리는 시험을, 즉 공무원 시험을 거기서 조사가, 즉 조사에 관해 물었을 때 풀기 위해 공부하는 거니까 그런 공무원 시험에서 이제 조사가 어떤 영역까지 출제되는지 이 부분을 기억하면 돼요. 자, 먼저 제일 중요한 건 방금 얘기한 거. 앞에 오는 어떤 단어가 체언이라면 그 뒤에는 반드시 격조사나 접속조사가 올 수 있지만 그 외에 모든 단어 뒤에 체언을 포함하여 모든 단어 뒤에 보조사가 올 수 있으니까 이런 얘기지. 체언 뒤에만 조사가 붙는다. 이건 틀려요. 그죠? 그러나 체언 뒤에만 격조사가 온다. 이러면 맞아요. 다시 한번 체언 이외에, 즉 명사 이외에 모든 단어 뒤에 보조사가 올 수 있으니까 모든 단어 뒤에, 관형사를 제외한 모든 단어 뒤에 조사가 온다. 이러면 맞지만 체언 뒤에 반드시 조사가 온다. 이러면 틀린다고. 체언 뒤에는 뭐만 올 수 있다? 격조사나 접속조사만 올 수 있어요. 자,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어떤 개념을 얘기한 다음에 그걸 내가 안다 라고 말하려면 뭘 들어줄 수 있다고요? 예를 들어줄 수 있어야 돼. 따라서 이런 거죠. 철수가 간단한 걸 합시다. 빵을 먹었다. 그러면 여기 철수라는 명사 뒤에 가가 왔고 빵 뒤에 을이 와서, 즉 이때 가와 을은 아무 의미 없고 단지 철수가 주어라는 것만 말해주고 빵이 목적어라는 것만 말해줘요. 이렇게 문장 성분만 표시해주는, 즉 체언이 문장 성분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것을 뭐라고 한다? 격조사라고 해요. 그래서 격을 알려주는 조사다라는 얘기는 문장 성분을 표시해주는 조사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철수가 주어라는 것을 가를 통해 도움을 받고 빵이 을이 왔으니까 목적어라는 것을 도움을 받는 거예요. 자, 철수와 길동은 같은 반이다.
철수와 길동은 같은 반이다. 그러면 이때 철수와 길동, 즉 명사와 명사 사이에 와가 왔고, 이처럼 접속조사는 반드시 앞에도 체언, 명사, 뒤에도 체언이 와야 돼요. 그리고 앞에 오는 체언이 사람이면 뒤에 오는 체언도 그런 사람이나 짐승, 즉 같은 범주의 사물이, 즉 같은 범주의 낱말이 와야 돼. 그래서 접속조사는 앞뒤에 뭐가 온다? 같은 자격의 체언이 온다.